53세 돼지띠 같은 경우에는 올해 내가 말 그대로 뭔가가 업장소멸이 들어오거든요. 계속. 이게 돌을 닦을 일이 되게 <laughs> 많다는 뜻이에요. 쉽게 말하면. 예를 들어 가지고 회사에서라든지 집에서라든지 내가 조금 내려놔야 될 일이 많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생님, 이번 시간에는
29살 돼지띠는 올해 조금 고민이 많습니다. 이게 무슨 고민이냐면 할까 말까의 고민도 있지만 이럴까 저럴까의 고민도 되게 많아요. 근데 이게 저는 어떻게 나오냐면 그냥 일단 좀 해라 이래 나오거든요. 일단 좀 뭔가를 해야지 내가 이거를 갖다가 지금 선택에 대해서 또 다른 기로가 들어온다고 나와요. 예를 들어 가지고 씨앗을 뿌릴 거면 정확하게 뿌려라. 안 그러면은 빨리 다른 길을 찾던지 이렇게 나옵니다. 29살. 41세 계해생은 이제 29살하고 조금 다르게 나옵니다. 내가 뭔가를 추진할 때 제발 이거를 주변하고 좀 상의를 했으면 좋겠어요. 또 너무 상의를 안 한다가 아니고 내가 혼자서 일을 벌린다는 뜻이 아니고 내가 결국은 혼자 고민할 것도 같이 고민을 좀 해봐야 되고 그래야지 내가 이거에 대한 답이 나오는 거지, 무조건 혼자서 끙끙 앓는다고 해결되는 거 없고 나 혼자 무조건 뭐를 벌린다고 이것 또한 잘 된다는 것도 지금은 안 보이거든요. 이 우리 같은 무속인 선생님이 아니더라도 가족들 중에서라도 내가 꼭 상의를 하고 좀 넘어가고 조언을 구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53세 돼지띠 같은 경우에는 올해 내가 말 그대로 뭔가가 업장소멸이 들어오거든요. 계속. 이게 돌을 닦을 일이 되게 <laughs> 많다는 뜻이에요. 쉽게 말하면. 예를 들어 가지고 회사에서라든지 집에서라든지 내가 조금 내려놔야 될 일이 많고 내가 여기에서 조금 뭔가 참고 넘어가야 될 일이 많고, 근데 이게 꼭 나쁜 게 아니고 그렇게 해서 올해 한 해를 조금 조용히 넘기면 올 연말부터는 조금 괜찮아진다고 나옵니다. 65세 같은 경우에는 내 자식 때문에 올해 조금 골치 아픈 일이 많다 이렇게 뜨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뭐 결혼 생활을 잘하고 있던 아이가 조금 힘들어진다든지, 혹은 내 자식이 회사에서 무슨 문제가 꼬이고 힘들다든지, 내가 꼭 내 배우자 때문에 힘든 게 아니고 내가 내 자신 때문에 힘든 게 아니고 자식 때문에 조금 힘들 일이 많고 걱정이 많고 내가 조금 조언을 구해야 될 일이 많다라고 뜹니다. 감사합니다.